반지 그림이 새로 붙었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스포츠팬 여러분. 2024년 9월 17일 화요일 한가위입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프로야구 롯데와 LG 3위를 달리고 있는 LG는 포스트 시즌을 준비를 하고 있고, 롯데 자이언츠는 7위. 게임이 몇 게임 남지도 않았고 올해도 희망 고문 끝에 남들보다 한 달 먼저 시즌을 종료할 그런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남은 경기 몇 게임 되지 않지만은 최선을 다해 줄 것으로 팬들은 기대하고 계십니다.
엄청나게 더운데 지금 사직 야구장은 아직 한여름 무더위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32도를 훌쩍 넘었는데 덥다, 더워, 덥다. 덥기도 덥고 포스트 시즌도 이제 뭐 가물가물하니까 관중들이 많이 빠졌. 낮 2시 경기고 하니까 관중들이 많이 없. 1루 쪽에만 많이 찼고. 야, 3회 말에 한 점 만에 돼. 3회 한 점 만에. 3회 말에 한 점 만에 3대1. 아, 이제 경기가 좀 재밌어지려나 모르겠네. 너무 더워. 오후 3시인데. 야, 또 한 점 만에. 자, 한 점 만에 3대2. 3회 말. 자, LG 선발 투수 엔스도 지금 난리다.
LG하고 롯데 만나면 늘 명승부였고 저번에도 연장까지 가는 그 접전이었는데, 자,
전준우. 야, 이거 이닝 종료됐다. 3대2, 3회 말. 와, 이거 얼마나 더웠으면은 4회 초에 투수가 박진에서 정현수로 바뀌었구나, 롯데.
아, 아깝다. 자, 5회 말에 찬스인데. 아, 일단 투아웃에 1, 3루. 아, 전준우 타석. 롯데는 이제 이번에 포스트 시즌에 못 나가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이 중요합니다. 아, 전준우 퍼블 이제 만루 상황인데 5회 말에 3대2 상황. 야, 이 나승엽의 동점타 때려줄 수 있을지 역전할지. 아, 이거 오늘 승부처가 될 상황인 것 같은데 5회 말에 만루 상황 투아웃 나승엽. 아, 이거 투쓰리다, 투쓰리. 자, LG 투수 엔스 그대로. 아, 밀어내기 동점! 밀어내기 동점! 자, 이제 5회 말에 3대3. 롯데하고 LG는 여전히 엘롯라시코 영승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주자 만루의 윤동희. 아, 이거 끝났군네. 윤동희 삼진 먹고. 아, 근데 너무 덥다. 자, 고수입니다. 홈런 역전 홈런. 아, 역전한다. 아, 4대3 역전 홈런. 아, 7회 말에 역전 4대3 롯데.
8회 지금 구승민으로 투수가 롯데 바뀌었는데, 아, 이거 원아웃에 만루 8회 초. 아, 이거 원중이 누님이 벌써 나오는데? 원중이 누님 벌써, 자, 8회 초 투아웃에 원중이 누님 출동. 투아웃. 자, 원중이 김원중 투수가 벌써 자, 투아웃 만루 구본혁. 자, 이거 투아웃에 만루의 구본혁이가 지금 투 스트라이크에 몰려있고, 김원중 저 유리한 상황이고, 자, 8회 초 이걸 잘 막아낼 수 있을 것인가? 오, 야야야! 아, 파울, 파울, 파울. 와, 파울. 아, 이거 최대 승부처. 자, 투, 야, 이거 잘 막았. 아! 8회 초 잘 막았어. 자, 김원중. 자, 이제 8회 말로 갑니다. 아, 이거 또 8회 말 찬스인데, 롯데. 원아웃에 강성빈 타자의 주자 2루. 아, 이거 버스 공격합니다. 홈에, 홈에, 홈에. 야, 이거. 야, 완전히 무너졌네. 자, LG가 수비가 완전히 무너졌어요. 자, 한 점 추가.
아니가 번트 되고 LG가 저 실책이 나오는 말에 3루까지 갔어요. 자, 이제 스코어는 5대3. 아, 도성민 나왔고 8회 말에 엄청난 득점을 했어요. 추가 득점. 자, LG 팬들 잠잠하고. 다시 안타! 2루타! 다시 추가 득점! 6대3! 8회 말에 찬스를 정말 잘 살리고 있는 롯데. 6대3. 자, LG는 이제 뭐 3인데, 아, 굉장히 한방 얻어맞. 다시 한 점수가 레이아스 7대3. 자, 이제 7대3. 아, 이제 많이 벌린 것 같아, 점수. 오늘 승리를 확인하는. 자, 9회 초에 김현수가 이제 원아웃 상황에서 나왔어요. 이제 오후 5시가 넘으니까, 해가 졌고. 아, 야, 김현수 3진. 근데 오늘 LG는 완전히 오늘 경기가 똥 밟은 경기가 됐어. 내가 봤을 때. 자, LG가 오스틴이 마지막 타자가 될 것인가. 자, 예, 9회 초에 오스틴 19째. 우와.
파울. 아, 아웃 됐네, 아웃. 아, 경기 끝! 경기 끝났어요. 경기 끝. 야, 오늘 대역전극.
야구 끝났어. 야구 끝났어. 가서 하자. 내려가서 하자, 내려가서. 아빠 목 맞춰봐. 아빠 목 맞춰.
야, 오늘 수훈 선수가 정현수구나.